자, 지수 법칙의 두 번째는요. 이렇게 하나의 거듭제곱 위에 또 거듭제곱이 있을 때는 둘이 바로 곱해서 마치 이렇게 분배되듯이 지수끼리 곱해주면 된다는 공식이었는데요. 사실 응용하는 문제는 얘보다는 요거, 얘가 포인트예요. 그런데 아쉬워서 요것도 꼭 좀 한 번은 짚어주고 싶어서 잠깐만 갈게요. 자, 여기에 여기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중괄호에 더 들어가 있죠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. 그냥 있는 그대로 여기로 곱해요. 그럼 팔이죠. 그러면 a 세제곱에 여덟 제곱으로 되고요. 다시 들어와요. 그러면 a의 이십사 제곱. 요렇게 비교해주면 됩니다. 한마디로 그냥 뿅뿅 계속 곱하러 놀러 가면 끝이에요. 그러면 n은 몇이다? 이십사다. 간단히 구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런 거 당황하지 말고 다 해결해 보시고요. 진짜 응용 문제는 요렇게 나오는 문제예요. 자, 이 문제에서 지금 어려운 부분은 어디에 있냐? 일단 지수 법칙을 얘기할 때는 요 밑에가 똑같아야 돼요. 근데 얘는 요 밑에가 달라요. 십육이랑 이예요. 이러면 이제 못 건드려요. 그래서 얘가 이죠. 얘도 이의 몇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. 무조건 그렇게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를 밑을 맞추고 시작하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. 그럼 십육을요, 분해해 보면요. 이, 팔에 십육, 이, 사, 팔, 이, 이는 사 해서 십육은 이의 네 제곱. 어때요? 밑이 이로 나온다고 했죠, 선생님이. 그러면 저 주어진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? 십육 대신에 이의 네 제곱에 x 플러스 이. 요거 자체가 십육이에요. 이게 이의 스물여덟 제곱과 같다 라고 바꿨어요. 어, 이제 좀 식이 복잡해진 것 같지만 선생님은 마음이 더 편해요. 일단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는 조건이 됐거든요. 자, 그리고 나면 이제 여기 부분이 아마 요 지수 법칙 두 번째를 응용하는 것 같아요. 얘 전체가 여기로 놀러와서 곱해줘야 되죠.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느냐? 이에 사가 이 전체를 곱해야 되기 때문에 괄호로 들어가야 돼요. 사랑 x 플러스 이랑 곱한 거예요. 요거 조심하면 돼요. 그리고 나면 실수할 거 별로 없어요. 괄호만 잘 쳐줬으면 요렇게 하고 났더니 지수끼리 비교가 가능하죠. 요 부분이 이십팔이라는 거니까 새롭게 식을 세워보면 사의 x 플러스 이가 이십팔이란 얘기고 양변을 사로 나누면 x 플러스 이는 칠이다 라는 얘기고 그럼 x는 오였다 라는 x값을 마치 방정식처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어요. 자, 여러분 이 문제에서의 수학의 답을 발견하셨나요? 두 가지 포인트 짚어줄게요. 일단 밑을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 첫 번째. 그리고 덩어리가 들어갈 때는 괄호를 꼭 쳐야 된다는 거 두 번째. 요 두 가지를 정확히 기억해 주세요.